안녕하십니까, 공무직입니다. 이번 영상은 시청 공무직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우선 시청 공무직은 공무원이 아닙니다. 다들 알고 계시죠? 저는 시청 공무직 기술직에 있었습니다. 시청 소속된 큰 건물을 관리하는 일이었습니다. 우선 시청 공무직 근무 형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건물을 관리하면서 저희는 상주 근무를 해야 합니다. 안전관리자로서 이십사 시간을 상주 근무를 해야 되는데 삼 교대 근무를 하였습니다. 삼 교대 근무란 하루 이십사 시간 일하고 비휴 해가지고 이십, 그 이틀을 연속으로 쉬는 건데, 어, 이게 참 애매한 게 연차가 있는데 연차를 쓰려면 다른 근무자한테 동의를 구해서 써야 하는 그런 방식입니다. 그래서 근무가 좋긴 한데, 음, 생각보다 그렇게 좋진 않은? 만약 다른 근무자가 제 대신 대근을 못 들어올 시 제가 아무리 바빠도 쉴 수가 없는 그런 근무 형태였습니다. 자, 두 번째, 모두가 궁금해하시는 월급, 월봉액이라고 하죠. 저는 한 달에 통장에 찍히는 돈은 이백사십팔만 원 정도 됐습니다. 그 다음 설날이나 추석 때 월봉액의 육십 퍼센트가 들어옵니다. 또 실비 의료보험을 가입해주고 가입을 안 할 시 월급으로 줍니다. 아, 그리고 물론 호봉제입니다. 호봉제는 각 직군마다 다릅니다. 저희 직군은 기술 직군으로서 공무직 직군 중에서는 상당히 높은 편이었는데요. 구급 호봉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복지 포인트가 나오며 각 시청이나 도청 등등 복지에 따라서 조금씩은 복지가 다른, 다르다고 알고 있습니다. 시청 공무직으로 일할 시 남자는, 남자는 군대 경력 이 년을 호봉으로 인정해주고 공공기관에서 직접 계약직이나 절-, 정규직으로 근무한 경력이 있으면 오십 퍼센트를 인정해줍니다. 그리고 시청, 도청 등등 뭐 그런 곳에서 일한 경력이 있으면 백 퍼센트 인정해줍니다. 나머지 잡다한 경력은 인정해주지 않으며 저도 들어갈 때 하나도 인정 못 받았습니다. 그리고 연금은 당연 공무원이 아니기 때문에 국민연금이 들어갑니다.
세 번째, 근무 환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선 근무 환경은 제가 그만두게 된 결정적인 원인이었습니다. 기술 직군으로 들어갔지만 근무 시간에 네 시간을 넘게 카운터를 지켜야 했습니다. 정말 참담했는데요. 내가 여기서 왜 이러고 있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몇 번 못하겠습니다 라고 말도 해봤지만 좀 위에 계장님이랑 위에 다른 상사들이 까라면 까라는 식이었습니다. 하... 그리고 거의 잡부 수준으로 여러 일을 불려다니면서 시키고 나이가 어려서 그랬나? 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오 년마다 발령이 날 수 있다고 들었고 오 년을 일을 안 해봐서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아참, 또 시청 공무직이나 도청 등등은 공무직 노조가 있습니다. 이 공무직 노조에서는 미아 직종이랑 청원경찰 직종이 제일 셉니다. 노조는 역시 쪽박수가 많아야지 <laughs> 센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끝내겠습니다. 궁금한, 궁금한 점이나 모르시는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아는 부분에서 최대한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뾰로롱!